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조상굿이 있어서 굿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가중은 신의 가물도 많지만 이 조상고에서 원앙이 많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자손과 그리고 이 대주까지도 뻗친 상황이라서 이 원앙이 많게 되면은 이 집안에 바람이 잘 날이 없습니다. 공부를 해야 될 학생이 또 여기저기 공부를 하지 아니하고 집 밖으로 나돌고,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업 문제이 잘 풀려지지 아니하고 인간 문제를 많이 이렇게 고난을 겪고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오늘 이 가중은 신의 가물도 많기 때문에 이 자손까지도 많이 뻗쳐서 자손과 이 아버지와 아들 간에도 사이가 좋지 아니하고, 그리고 이 자식들도 공부를 해야 될 시기에 밖으로 나돌고 있고, 그리고 이 또 이성 간의 문제도 많이 뻗친 상황이라서 이 원앙을 잘 풀어야 되고 이 노중으로 찾아오는 이 노중의 조상고도 잘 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오늘 이 얽히고 설킨 이 고를 잘 풀어서 조상의 고를 잘 풀어서 이 가정의 성불을 받아서 문제가 다 잘 해결이 되고 재수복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방송을 보시는 또 구독자님들, 그리고 멀리서 보시는 또 일본에서 보시는 이 또 신도님들, 오늘 이 고를 잘 풀어서 이 가정의 성불을 잘 받아서 가정가정마다 이렇게 행복하기를 기도정성 잘 드리고 굿을 잘 진행해서 성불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북전밭을 올라간다.
그 상하고 길에 누가 아니더나.
그렇지요. 예.
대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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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한다고 하더만은 힘이 들고 힘이 드는 행국으로 지내오는
그렇죠.
소시대주.
백개 북두다 들어가세. 백개는 북두나 드시고 북방억지 억지저라 억지라 아가 세성천나 세름스라 당신의 알더라 당신은 이 마음 몰라주면 그 누구야 그니까 돌아보니 소식이 오네.